빛이 있으라. 창조에 나타난 복음. 서론. 로마서 15장 4절에 하나님의 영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구약 전체가 오직 한 목적을 위하여 기록되었다는 말씀에 시인하시는 인을 찍으셨다. 그는 말하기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구약 가운데서 우리가 위로와 소망을 찾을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에게 대답하실 때 확실히 나타내셨으며 그것에 관한 거룩한 승인을 하셨다. 특별히 모세가 기록한 것에 관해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5장 39절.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요한복음 5장 46절 47절. 우리는 성경에서 위로와 소망을 찾을 수 있는데 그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이다. 구약 중에 계신 영은 그리스도의 영이시다. 우리는 옛날 선지자들이 살폈던 말씀을 읽게 되는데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베드로전서 1장 11절.
그것뿐만 아니라 구약은 복음을 포함하고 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인용된 말씀을 읽게 되는데, 그들에게 나타난 바 된 것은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요 바로 하늘로부터 보냄을 입은 성령과 함께 복음을 가르친 자들을 통하여 전하여진 것들을 우리에게 알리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1장 12절. 그들이 곧 선지자들이며 모세도 그들 중에 하나이었고 사도들에 의하여 전하여진 곧 그와 같은 복음을 그도 역시 전한 것이다. 그 후로 하나님의 복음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다. 로마서 1장 1절로 3절 영문. 그러므로 만일 유대인들이 모세를 믿었다면 그리스도도 믿어야 되었던 것이었는데, 그것은 모세가 그리스도에 관해 기록하였으며 그와 같이 그가 기록한 저서가 바로 복음이었던 것이다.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통하여 모세가 첫 번째로 기록한 것이 바로 창조의 이야기이다. 그러므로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희망과 위로를 얻고 있는 것이다. 어찌하여 우리가 창조의 이야기를 통하여 희망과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그 이야기 가운데는 복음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교훈들을 상세히 배우기 전에 몇 말씀들이 이 사실들에 관해 확고한 견해를 가지도록 도와줄 것이다. 사도가 선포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한 것은 전파된 복음을 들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알고 있다. 로마서 1장 16절.
복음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뻗쳐진 하나님의 능력의 표현이다. 사도 베드로도 이 점에 관한 같은 기록을 하였는데 그가 하늘에 예비된 유업에 대하여 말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라고 이것을 얻은 자들에 관해 말한다. 베드로전서 1장 5절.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그것은 어떤 볼 수 있는 유형의 것일까? 로마서 1장 20절을 읽어보라. 그곳에서 우리는 이 세상 창조에 관해 듣게 되며 볼 수 없는 하나님에 관해서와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에 관한 것까지라도 창조를 통해 만들어진 것들을 확실히 봄으로써 이해하게 되는 것이다. 그것은 창조 안에 있는 것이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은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이다. 구원의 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복음인 것이다. 그러므로 창조 사업은 복음을 가리킨다. 이 점을 시편 19편에서 선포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라고 기록한 것을 읽게 된다. 나는 원문에 더욱 가깝게 일치시키고자 최선을 다해 모든 표현을 사용하였다. 나의 생각은 사람들이 어떤 언어를 그들이 사용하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하늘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들의 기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소리로 표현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게 그것들은 이해될 수 있다. 왜냐하면 확실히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말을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피조물이 나타내는 단순한 언어를 이해할 수는 있기 때문이다. 바로 이러한 사상이 에디슨에 의해 다음과 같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다. 넓고 넓은 위에 있는 궁창, 항상 푸른 하늘, 빛나는 골격으로 이루어진 번쩍이는 하늘은 장엄하게 그의 원래의 음으로 부르짖고 날마다 떠오르는 지칠 줄 모르는 태양은 그를 창조하신 분의 능력을 과시하며 전능하신 분의 손으로 이루신 업적들을 발표한다네. 저녁 그림자가 땅에 덮이자 다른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밤마다 귀를 기울이는 땅에게 그 출생의 이야기를 반복하는구나. 주위에 둘러있던 흥분된 모든 별들과 자기들의 궤도를 돌던 유성들은 그들의 진행을 통해 기별들을 재확인하면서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진리를 전한다네. 엄숙한 침묵 가운데 어두운 지구상에 공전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어떤 확실한 소리나 음조차 없는 빛, 곧 열을 내는 천체 가운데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깨닫는 귀들은 다 함께 기뻐하고 영광스러운 소리를 바라며 빛을 바라며 거룩하신 분의 손이 우리를 지으셨다고 영원토록 노래한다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며 그분의 능력은 그가 지으신 모든 만물에 나타나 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하늘이 가르치는 이 복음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10장 15절로 18절에서 보여주고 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 곧 좋은 일에 관한 기쁜 소식을 가져오며 평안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저희가 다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가로되 주여 우리의 전하는 바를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여기에서 그는 복음에 대하여 말하면서 모두가 순종치 아니한 것이 바로 이 복음이라는 것이다. 또 그는 외치기를 모두가 복음을 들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시편 19편을 인용하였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이 말씀에 관련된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물론 복음에 관한 것이다. 그와 같이 우리는 하늘이 복음을 가르치고 있다는 확실한 말씀을 갖게 된다. 어느 누구도 이 복음을 읽지 못하리만큼 무식한 자는 없을 것이며 어느 누구도 복음이 가르치는 바를 듣지 못하리만큼 귀가 먹은 자가 없다는 것이다. 우리가 계속해서 연구함으로써 이 진리는 더욱 확실하게 나타날 것이다. 시편 19편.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함이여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로마서 10장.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함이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좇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저희가 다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가로되 주여 우리의 전하는 바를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또한 이사야가 매우 담대하여 이르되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문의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하였고 이스라엘을 대하여 가라사대 순종치 아니하고 거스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셨느니라.